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활용해야 함.
발리디아 프라임 궤도에서 생방송으로 다시 전해드립니다. 발리디안 형제의 동맹들이 마침내 도착했습니다만 너무 늦은 건 아닐까요? 현재 계획은 일꾼들이 제논 수정을 채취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는 것입니다만 과연 통할까요? 본 기자의 직감으로는 글쎄요. 전문가에 따르면 용암은 몇 분에 한 번씩 분출되어 지나가는 곳을 무더기 파괴한다고 합니다. 저지대에 있는 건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3분 남았습니다. 심장이 점점 고조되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지금 용암이 차오르고 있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저지대에 있는 병력들이 모두 무사히 대피했기를 바랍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활용해야 함.
용암이 빠지고 있습니다. 용암이 쓸고 지나간 자리에 수정이 생겼군요. 사령관들은 수정이 용암에 휩쓸려 가기 전에 어서 채취해야 할 것입니다. 첫 번째 수정이 옮겨졌습니다. 덕분에 저 파괴의 카운트다운에 시간이 좀 더 추가되었군요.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지금 당장이라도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UNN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저기 오고 있어, 꼬마 친구들!
다수의 독성 둥지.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행성의 최후까지 4분 남았습니다.
모든 시스템 온라인. 아무 이상 없습니다.
저희 UNN 방송에 계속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티비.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적대적 생물체 접근 중. 공격에 대비해야 함. 브루탈리스크 진화 중. 공격력 극대화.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긴급 뉴스입니다. 적 병력이 사령관들의 일꾼을 막으려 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진전되는 대로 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UNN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4분이라고 합니다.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여전히 상황이 안 좋은 가운데 일꾼들이 25% 안정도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정말 예상하지 못한 활약이군요.
적의 공격 임박. 방어를 준비해야 함.
진짜 공격을 감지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수용 가능. 활용해야 함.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건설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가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도니 버밀리언이 전해드립니다.
변형이 끝났습니다.
안정화 장치가 50%에 도달했다고 하는군요. 일꾼들이 아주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나쁜 놈들이 옵니다. 이건 에너지 충전이 완료됐으면 좋겠네요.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긴급 뉴스입니다. 용암 도룡뇽, 줄여서 용암용이라고 불리는 생명체가 나타났습니다. 상상도 못할 혼돈이 펼쳐질지도 모르겠습니다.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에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진화 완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재생 시작. 병력을 치료하겠음. 적병력 접근 중. 방어 필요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은폐 유닛이 감지. 장치를 사용해야 함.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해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저격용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적의 공격 목표 군락지. 다가오는 적들을 제거해야 함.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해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 거. 하하, 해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 완료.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그대로 방치할까요? 모든 이의 예상을 깨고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과연 해낼 수 있을까요? 저희와 끝까지 함께 확인하시죠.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자치령 동맹들이 멸종위기 동물을 처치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정녕 다른 방법은 없었을까요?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저 멍청이들이 우리 집을 파괴하려 합니다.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됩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좋아, 로봇 친구들. 이제 다들 가장 좋은 기름을 넣어줄게.
배치해야 함.